어, 얼마 전에 어, 충현 기도원의 집회를 참석하면서 어, 어린 시절을 이렇게 조금 회상하고 어, 생각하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때는 어리기도 했고 세상도 잘 몰랐지만 어, 그저 행복했던 어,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너무 행복해서인지 어린 시절 저는 교회가 참 좋았는데 어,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일주일이라는 시간 동안 매일 주, 토요일, 주일, 토요일, 주일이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순수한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어, 교회 가면 소위 이제 믿는 친구들이 많아서 너무 좋았고, 어, 우리끼리 통하는 친구들, 또 함께 놀고 먹고 마시고 이렇게 즐기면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친구들이 많아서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어른 성도님들도 참 많으셨는데요. 참 우리에게 좋은 어떤 길잡이가 되어주신 어, 집사님들, 권사님들, 어, 장로님들이 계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함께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어, 그런 모습 때문에 어, 역시 교회가 최고다라는 이런 생각들을 어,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어, 다녔던 교회도 기도원이 있었기 때문에 어, 주중에는 이 충현 기도원처럼 주중에 이제 기도원에 가서 함께 집회도 드리고 기도했던 그런 어, 시간들도 기억이 납니다. 어, 더 나아가서 이제 빨리 여름과 겨울이 오기를 또 기대했던 적도 있습니다. 어, 기도원에서 하는 여름 성경학교 그리고 수련회가 늘 좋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학교를 다니면서 어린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니까 어, 이제 위인전기를 읽고 또 선교사님들에 대한 책을 참 많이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책들을 보면서 어, 그 어린 마음에 오대양 육대주로 한번 품어보리라 라는 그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순수했던 시절을 제가 떠올렸던 여러 가지 부분들은 어, 최근 전 세계적으로 이 전쟁에 대한 위험, 소문, 경제의 불안과 문화와 사회의 이 분열, 그리고 가치관의 혼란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 조용한 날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이런 시점에서 그 과거에 좋았던 시절, 순수했던 시절이 생각이 났던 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시편 이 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마치 오늘날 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를 미리 알고 계셨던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시편 이 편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어, 아멘. 세상은 늘 떠들고 강대국들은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소위 권력자들은 자기 밥그릇을, 어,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매우 열심히 움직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의 마음도 같이 흔들리기가 너무 쉬운 것 같습니다. 힘있고 권력 있는 자들이 그렇게 움직일 때 잘하면 중요한 문제가 없는데 못하면 이 국민들은, 백성들은 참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이 시편 이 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아무리 떠들고 헛된 일을 꾸며도 내가 세운 왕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육 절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 왕을 거룩한 산 시온에 내가 세웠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왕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새벽마다 이제 시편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시편 이 편은 표제어가 없는 시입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이 시편 이 편을 일 편과 한 쌍을 이렇게 이제 두게 되고요. 시편 전체, 백오십 편 전체의 서론에 이제 해당한다고 이렇게 봅니다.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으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편 이 편은 복 있는 자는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으로 이렇게 끝납니다. 좀 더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시편 일 편은 율법을 즐거워하며 의인의 길에, 의인의 길을 제시한다고 한다면 시편 이 편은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왕의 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결국 시편은 처음부터 율법인 말씀 안에 거해야 되고 메시아 왕께 피하는 사람은 진짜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축이 시편 우리가 계속해서 읽어가시고 시편을 묵상하게 될 때에 아주 중요한 축이 되고 또 시편 전체를 열어간다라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또 이 복, 이제 메시아 왕께 피하는 사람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시편 이 편은 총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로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 열방들과 땅의 왕들과 통치자들이 함께 모여서 이 작당을 꾸밉니다. 지금 누구를 대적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이 절 중간쯤을 보시게 되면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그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삼 절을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우리가 모여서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그 말씀의 기준을 우리가 벗어버리자, 파하자, 결박을 벗어버리자라는 것입니다. 왜 내 인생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간섭을 하는가? 왜 성경 말씀이 나에게 순종하라고 얘기를 하는가? 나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마치 자유를 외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실상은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왕 되심을 거절하는 반역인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반역은요, 국가와 이 제도 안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안에도 일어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하나님, 이 부분은 그냥 주님과 의논하지 않고 어, 내가 결정하겠습니다. 뭐 재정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죠. 돈 문제, 어, 관계의 문제, 어, 진로의 문제, 모든 문제를 어, 내가 그냥 알아서 하겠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어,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에게도 어, 여전히 이러한 작은 반역의 씨앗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늘 삼가 조심할 필요가 있, 있겠습니다. 어, 시편 이 편은 우리에게 세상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거스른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요, 우리 안에도 그러한 마음이 있다라는 것들을 밝히 보여줍니다. 어, 둘째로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어, 분위기가 완전 바뀌는데요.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아멘. 세상이 아무리 소리를 쳐도 하나님은 흔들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무리 세상에 권력이 있고 힘 좀 깨나 쓰는 사람들, 말 한마디에 사람이 살고 죽는 문제에 그 모든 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들, 그 왕들이 모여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밀어내자고 회의를 해도 하나님은 절대 대응하지 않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그냥 땅에서만 할 뿐이죠. 근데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늘에 계십니다. 오히려 웃으시는데 어떻게 웃으시죠? 비웃으시고 있습니다. 이 사 절에 두 개의 동사가 나오거든요. 이 웃으신다라는 히브리어는 사크라는 이 동사입니다. 그리고 비웃으신다라는 이 단어는 라그라는 이 말입니다. 특히 라그는 이 조롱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서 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인간의 반역이 얼마나 가소롭고 보잘것이 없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냥 하나님이 후 한번 불으시면 없어질 인생들이 이렇게 작당을 꾸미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앞서 여러분에게 잠시 언급했던 부분인데요. 육 절 말씀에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세우셨습니다. 사람들이 절대 밀어낼 수 없는 왕, 마음에 조금 들지 않는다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왕이십니다. 그 왕은 변하지 않은 왕이시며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왕이십니다. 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도 이 말씀을 분명히 고백하실 수 있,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고백이 바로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왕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상의 왕자는 이 선고로 바뀝니다. 그리고 여론으로 흔들리게 됩니다. 경제 상황에 따라 인기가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기나 지지율에 전혀 좌우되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가짜뉴스 하나에 자극을 받지 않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진짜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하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백성을 향한 긍휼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왕이 되신 예수님의 그 왕좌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세상에서 들려오는 그 많은 요동치는 소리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마음이 휘둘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편 이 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요동하는 세상만 바라보지 말고 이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왕좌를 바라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세 번째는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어, 여기서 이 왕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욱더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는데요. 함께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아멘. 어, 이 말씀은 어, 다윗 왕에게 주신 약속이기도 하지만 어, 궁극적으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성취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아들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열방을, 팔 절 보시게 되면 열방을 유업으로 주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열방을 받으시고 나라를 받으신 예수님의 통치는 한 나라에게만 미치지 않습니다. 그분의 통치는 열방과 땅끝까지 미칩니다. 어, 지금도 이 복음은 국경과 언어와 문화를 넘어서 계속해서 땅끝을 향해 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동시에 심판의 모습도 나옵니다. 구절을 보시게 되면 철장으로 질그릇을 깨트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아들의 권위와 심판을 끝내 거부하는 자들은 생명을 보존할 수 없는 것이죠. 이 복음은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아들이시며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는 이 땅에 여전히 복음을 거부하는 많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심판을 두려움으로만 보기보다 여전히 지금이 은혜의 때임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도록 이 열방과 민족과 가족을 위해 기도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끊임없이 해야 되고 선교를 해야 되는 이유가 이 때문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권면을 던집니다. 사실 이 말씀은 왕들과 재판관들에게 주는 말씀이지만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함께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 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어, 여기서 아들에게 뭐라고 하죠? 입 맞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것은 단순한 인사의 의미 그 이상의 의미입니다. 어, 왕에게 입 맞춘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왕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하겠습니다. 어, 절대적으로 충성하겠습니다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이제는 나가, 이제는 내가 나의 길을 버리고 어, 왕이신 그분의 통치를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겠습니다. 어, 이 부분을 좀 히브리어로 좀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어, 아들에게 입 맞추어 그분이 화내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어, 개역 우리 개정을 이제 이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이제 이 아들에게 입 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어떻게 합니까? 진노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길에서 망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한글 이 번역은 이 매우 강한 경고와 이 뉘앙스를 주지만 이 히브리의 원문을 보게 되면 이 어떤 강한 경고보다는 권면의 느낌을 줍니다. 지금이라도 돌이켜서 아들에게 입 맞추라는 것이죠. 어, 좀 더 우리말로 이렇게 좀 해석해 보게 되면 어, 예수님, 이제는 제 인생의 주인은 제가 아니라 주님이십니다. 어, 제 계획, 제 욕심, 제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이 나의 왕 되심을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이 시편 기자는 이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이 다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말씀은 마무리하게 됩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시편 일 편, 이 편은 보면서 함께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일 편은 뭐라고 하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이 편을 이어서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왕께 피하는 사람이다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진짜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세상의 왕좌를 차지한 사람도 아닙니다. 큰 부를 쌓은 사람도 아닙니다. 때로 사람들에게 이름을 떨친 사람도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문제가 많아도 여호와께 피하는 사람, 두려움이 많아도 여호와께 피하는 사람, 이 실패와 눈물 속에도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사람. 결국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늘 붙들면서 메시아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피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씀이신 그리스도, 왕이신 그리스도 안에 숨어 사는 것이 참된 복인 것이죠. 오늘 이 새벽 우리가 바로 그 사람이 되어서 참된 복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